정량 좀 들어. 유대 한 되는 거. 그 다음에 땡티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얘를 지 말고 지 말고 시작 얘를 틀 튀어나와있잖아요 자 서주세요 주시고요자자드세 <laughs> 자, 자기가 자기가 책임져야죠. 을 네. 어떻게 갑니까? 자, 예, 예. 자첫 번째 제가 메인을 딱 집어 넣으면요 불이 안 켜지는 분이 계실 거야. 그분들은 자기 스위치를 딱 켜야 돼요. 아셨죠? 네. 자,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멀리 계지 마시고 하나, 둘. 어디 가세요? 이리로 오세요, 빨리. 아, 자. 어이, 참네, 소심하시긴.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자, 스위치를 키세요. 예. 자, 스위치 껐다 켰다 해보세요. 껐다 켰다 해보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를 통전시킨 예, 이런 회로를 하나 만드신 거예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자, 자, 그 이건 안 꺼져. 아, 안 꺼져요? <laughs> 안 꺼진다고요? 쏠지도 쏠지도 문제가 있습니다. 자, 오셔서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저쪽에서 찍어. 주세요 자, 아, 굳이 전기 하나. 네. 자, 전부 아, 이렇게. 자, 반갑습니다. 홍영 씨. 하나, 둘, 셋. 한장 더요. 하나, 둘, 셋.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둘, 셋. 네, 이상가 자, 스위치. 스위치. 오! 어? 음. 잠시만요 자, 다시. 다시. 음. 됐습니다. 음. 됐습니다. 음. 자, 사례죠. 음. 수고하셨습니다. 컷다 컷다 해보세요. 자, 이쪽, 이쪽 보십시오. 사진 하나 가, 갑니다. 음. 터놓고. 음. 터놓고. 음. 터놓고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한장 더요. 네, 아, 저한장 더요. 자, 하나, 둘, 둘 셋. 네, 네. i should never tell him how i feel i should never even try to be real I can feel it somewhere inside, haunting like a drug I keep on wanting. There's a love that fits so perfect it's hard to believe. There's a reason I can feel my heart stop beating, and the air gets tough just breathing. I'm alone, but I'm still feeling like someone's with me. Strange. Unfair Cause I know you're out there somewhere Patient, waiting on new Feeling like your grip might slip too soon But I'm running Chasing speed and gunning I'll be right there all of a sudden I feel your heartbeat lead me straight to you Here in the middle ground look on and I to feel like something more than a closed door flat on the floor I can offer so much more all I ever wanted was to feel at ease all I ever needed was to get up off my feet cause I believe in just a little <true> 자 이거 여기다 놔두시고 자 들어와서 사진 한장 찍으시겠습니다. 자자 네, 들어오세요. 자 우리 점화식 잠깐만 계세요. 우리 기념 사진 찍어야 됩니다. 자 찍어주세요. 하나, 둘, 둘 셋. 주목하셨습니다. 자이십오 네, 올라갑니다. 자 어, 예. 그다음에 변등부터 이제 네, 환영하겠습니다. 전등 불이세요. 전세요자 스위치 켜보세요. 켰는데? 자 어딘가가 자 스위치 다시 한번 켜보세요. 자 스위치 안 움직입니다. 펀치 들치 아, 아... <laughs> 잡았네. 아, 아 죄송합니다. 한전에서 말입니다. 자 한전 업자가 약간 어 문제가 있는 분이시군요. 네, 자, 뭐, 뭐. 전등 불리 지금 전등 갑니다. 오전동 들어왔어요. 오, 자, 스위치 자, 스위치 하나 한번 콘센트 스위치 하나씩 꺼보세요. 자 하나 씩켜보세요한 아, 개씩. 자, 오케이. 계속? 오 됐습니다. 오케이. 자 콘센트들. 자 콘센트 스위치 올려주시고요. 누전 차단기 올려주시고. 예. 자 콘센트들도 거기. 예. 세개다 됐습니다. 네. 예다 들어왔습니다. 이상구. 자 안쪽으로 들어가십시요 손다 켜시고요, 켜시고, 다 켜시고, 자, 저쪽, 저쪽, 옆에 옆에 같이 옆에 옆에 있는 손, 자, 사진 하나 찍어 주세요. 자, 하나, 우리 서세빈도 들어가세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헤이. 이쪽 한번 보세요, 이쪽. 자, 이쪽에 와서 찍으세요. 헤이. 하나, 둘, 셋, 헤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